안녕하세요. 오늘은 어, 일월 십일 금요일, 아, 프라이데이. 막 튀기세요. 프라이. <laughs> 춤을 막 튀기세요. 춤도 튀기시고 인생도 튀기시고 좋은 일도 튀기시고 프라이데이, 예, 금요일입니다. 이천이십 년이네요. 제가 앞에 이 나무를 보니까 항상 우리 하, 저희 학원 앞에 이 나무가 있는데 볼 때마다 예수님 말씀이 떠오릅니다. 너희는 서로 사랑하라. 네, 좋은 말이죠. 근데 어느 날 그 사랑이, 예, 왼수로 다가올 수도 있습니다. <laughs> 예, 예, 왼수를 사랑하라? 아, 그거, 그런 말 쓰지 말래요. <laughs> 왼수는 왼수일 뿐이랍니다. 오늘은, 어, 안세진이 그 개똥이, 개똥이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아, 개조사를 만들었어요. 개조사. 아, 개똥이를 좋아하는 사람들의 모임. 예, 그런 모임을 또 오늘 수요일이, 예, 강북무도장, 예, 수유역 이 번 출구입니다. 수유역 이 번 출구, 어, 수유역 강북무도장, 예, 식당에서 뭐 저녁 여섯 시부터인가 모임을 한다고 그래서요. 예, 광고자가 대신 제가 주도적인 건 아니고요. 저한테 배우시던 학생분들이, 예, 개조사를 만들었습니다. 예, 안세진이 창작물이죠. 개조사, 아, 개똥이, 예, 개똥이를 좋아하는 사람들의 모임. 예, 저도 이제 봐서 오후에 참석할 예정입니다. 오늘은 제가 작심하고 한번 깎게요. 자, 이 영상 보이시죠? 제 핸드폰인데 어느 날 이런 문자가 날라왔어요. 이런 문자가. 그죠? 이게 뭔가 아무리 찢어도 보일 수가, 이거 이렇게 찢어볼게. 이거, 이거 찢어볼까? 이렇게 찢어도 이게 내용을 이게, 이게 뭐 이게 이렇게 내용이 날라왔더라고요. 두 번이나 날라왔어요. 문자로. 두 번이나. 이렇게 한 번 더. 그래서 제가 뭐 전화를 했더니, 전화를 했더니 무슨 뭐 댄스 연합회 뭐, 뭐 리듬 댄스랑 뭐래나 그러면서, 어, 자기네 사무실에 와서 협조를 하고 뭐 돈을 요구하는 것 같아요. 아, 그래서 창작물이라고 그러죠. 그래서 안세진이 유튜브에 올린 영상을 내리겠대요. 그래서 내, 알다시피 개조사 모임도 있는데 제 창작물은 유튜브에 한 이천삼백 개 되거든요. 자기네 저작권을 침입했대요. 나 기가 막혀가지고. 제 영상은 제가 만든 게 거의 다예요. 백 퍼센트. 그래서 말도 안 되는 것 같아가지고 제가 막 뭐라 그랬어요. 정식 공문으로 보내라. 이 내용을, 이 내용을 문자로 보내지 말고 정식 공문으로 보내라. 그런데 작년 십이월 며칠이야 이게 문자 온 게. 예, 작년. 아직까지 공문이 안 날라왔어? 예, 예, 예. 이게 아직까지 공문이 안 날라왔어요.
그래 희한해가지고 이제 주위에 알아봤더니 또 돈을 낸 사람도 있대. 여기 사무실에 가가지고요, 돈을 낸 사람도 있다 하더라고요. 뭐 이백인가 삼백인가 기가 막혀요. 제가 저 열받아가지고 제가 여기 갔어요. 서, 저, 혹시 이거 보시는 분들도 나중에 문제 생기면 일로 가세요. 한국 저작권 어, 관리진흥회 이렇게 저작권 등록 이렇게 여기 있습니다. 이거 어디 있냐면은 서울역에 있어요. 서울역. 여기 가면 이제 무료 변호사도 있고요. 상담. 그 찾아갔죠. 제가 이 문자 가지고 사기꾼이래, 사기꾼. 그러면서 어 이제 변호사까지 다 무료로 상담하기로 해가지고 어 제가 날짜 잡았습니다. 나 기가 막혀가지고 아직도. 그래서 제가 이걸 크게 한번 확대했어요. 이렇게 종이로 어 이렇게 크게 확대. 이거 문자를 제가 확대했어요. 왜냐면 이 내용을 정식 공문으로 보내라. 공문으로. 그때 공문도 안 날라와. 아직까지. 벌써 이, 이 작년 십이월 중순경인가 한 달이 다 돼가는데 공문도 안 날라, 안 날라오고. 그래서 제가 이제 저도 이제 법적으로 어 한번 조치를 해보려고 이렇게 이제 핸드폰에 온 거를 이렇게 에, 프린트했습니다. 못 읽겠어? 씨, 무슨 내용인지. 예, 뭐, 무슨 내용인지도 몰랐어서 유튜브에 제 영상을 이렇게 지었더라고요. 유튜브에 제 영상을 지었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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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목이 뭐야? 이거, 이거를 지었더라고, 이 내용을. 어? 허리 뒤송 등 올려 카트 이 내용을 지었어요. 그래, 그래서 이제 유튜브에도 제가 문자 보냈어요. 이의제기 법적으로 해결합시다. 제 동영상이 이천삼백 개인데, 예? 만약에 대한민국 사랑이란 노래를 그 등록해, 자기네가 등록했대. 사교 댄스란 단어를 등록했다 하더라고. 아니 그러면은 대한민국의 노래, 노래에서 사랑이란 나라 단어가 나오면은 다 자기 사랑이란 그 저작권한테 허락을 맡아서 작사를 해야 됩니까? 나 기가 막혀가지고, 어? 만약에 치킨집, 동네방네 치킨집이 다 있는데 치킨집에 저작권한테 등록을 해야 돼요? 세탁소, 뭐 버스 다 등록을 허락을 맡아야 되냐고요. 예? 오토바이 배달 등록 맡아야 돼. 내가 저작권 협회 가서 얘기했더니 명사는, 명사는 저작권 등록이 안 된대요. 사교댄스, 지루박, 부르스, 트로트 이런 거는 등록이 안 된다 하더라고. 근데 주위에 저는 돈을 낸 사람이 몇, 몇백만 원씩 낸 사람이 있다고 하더라고. 여기 가가지고. 저는요, 진짜로 어, 제 나이 육십이 넘었는데 죽어도 이런 한 장 못 줘요. 제가 사교 댄스를 안 하는 한 있더라도, 제가 사교 댄스를 안 하는 한 있더라도, 학원 문을 닫는 한 있더라도 절대로, 혹시 이 영상 보실지 몰라요. 왜냐면 이걸 지었기 때문에, 제 영상을 거기서 보고 내렸기 때문에 이 영상을 볼지도 모릅니다.
일 원 한 장 못 주고요. 제가 죽는 그날까지 법적 소송해서 제가 이기면은 제가 들어간 정신적 비용까지 해서 다 받아낼 거예요. 진짜로. 제가 어, 에, 어, 요즘 이것 때문에 제가 우울증 병원에 가려고 지금 했는데, 아, 좀 쪽팔리기도 하고, 그래서 이제 일단 변호사 만나서 상담 해결했고요. 아, 관할 경찰서에 고발이 되는지, 에, 일단 경찰서도 제가 이제 상담하려고 지금 어, 고소장 써놨습니다. 이제 고소장, 아, 이렇게, 에, 고소장 써놓고, 에, 써놨습니다. 에, 이렇게 참 살다 보니까 별일 다 있어요. 어, 제가 제 영상 올린 지가 한 거의 이십 년 됩니다. 안세진이 사교댄스, 어, 다음 카페도 안, 다음에 들어가서 안세진 사교댄스 치면 홈페이지도 있고, 어, 이십 년 전부터 카페도 운영하고 있고. 그런데 뭐 사교댄스 이름을 쓰면 안 된다나? 뭐래, 뭔네. 그 공문을 보냈대? 공문도 안 보내? 덜렁 문자로, 어? 문자로 이렇게 덜렁 보내놓고는 나보러 들어와서 사무실에 와서 협조하래요. <laughs> 나 참 살다 살다 별일이 다 있어 진짜. 예? 그래갖고 또 가서 거기까지 가서 돈 낸 사람이 있대, 몇백씩. 아휴 진짜 난, 응? 나이 차, 나이 짠, 응? 돈 낸 사람이 또 뭐고, 응? 아, 진짜 웃기는 나라야, 웃기는 나라. 예, 웃기는 나라. 예. 아휴 참. 그, 응? 알다시피 제, 제 창작물이 유튜브에 이천삼백 개인데 무슨 저작권 침해가 있으면, 어? 유튜브에서 또 내리는 건 또 뭐야? 유튜브에서 내 허락도 안 받고. 난 이제 일일이 이해가 가서 저한테 허락을 받고 내려야지 내, 내 영상인데 이렇게 달라 이렇게 날라왔다니까. 이렇게 문자로 두 번이나, 어? 이렇게, 어? 날라와가지고, 응? 응? 사무실에 와서 돈, 뭐 돈 달라고 얼마 달라냐 그랬더니 얘기도 안 해. 무조건 사무실에 들어와서 협조하래요. <laughs> 나 진짜 무슨 깡패 조직이에요? 어? 무슨 뭐, 어? 깡패 조직이야? 무슨 뭐, 어? 노점상 하려면은 돈 내라는 거 똑같죠. 길거리에서 노점상 하면 돈 뜯어가잖아. 그죠? 어, 지, 지역에서 깡패들이. 예? 돈, 돈 뜯어가. 어? 공문 뭐 허락 받고. 아이고. 하여튼 뭐 이 영상은요, 제가 보시고 제가 끝까지 계속 앞으로, 어, 경과사항을 제가 올리겠습니다. 그리고 혹시 저를 어, 사랑하시는 분들 있으면 저한테 좋은 댓글 달아주시면 앞으로, 어, 재판하는 과정에서, 고발하는 과정에서 많은 참고가 될 거예요. 에, 다행히, 에, 제 지인 중에, 에, 경찰관 한 분이 계셔가지고 많은 도움 받고 있습니다. 에, 누군지는 말 안 할게요. 어. 아, 그래요. 안세진이 오늘은, 어, 그런 얘기 했고요. 이제 앞으로 이 영상 보시는 분들이 다 백 세를 바라보고 살잖아. 그죠? 어, 오늘 뭐 어, 백 세를 살아가는데 좋은 얘기가 있어가지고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매일 삼십 분 이상만 걸어도 된대요. 백 세 사는데. 와, 대박이죠.
어, 우리 사교댄스 제가 만보계를 차보고, 우리 조교 선생님하고 만보계를 차보고 사교댄스를 지루박을 해봤더니 지루박 한 곡이 칠 분인데 천보가 나오더라고요. 천보. 그러니까 어, 지루박만 어, 치셔도 어, 한 하루에 한 시간만 치셔도 어, 되게 좋습니다. 어, 그래서 음, 걷기 운동은 어, 지루박보다 더 좋은 건 없다. 그리고 이제 뒤로 걸어야 되는데, 뒤로. 근데 우리 트로트 같은 경우는 뒤로 걷는 게 많습니다. 남자가. 어, 트로트를 이렇게 앞뒤로 걷는 게 많아요. 그리고 어, 지루박도 그렇고, 안세진이 백 스텝 같은 경우, 안세진이 지루박에 백 스텝 같은 경우 완전 뒤로 갑니다. 영어로 백이 뒤잖아. 뭐 이 영상 보시는데 백 정도는 영어는 알겠죠? 백 뒤로죠. 어. 그리고 발끝으로 걸어야 돼. 발끝으로. 그게 백세 건강의 지름길이래요. 그래서 어, 지루박 사교 댄스가 되게 좋아요. 노후에 백세가는. 왜냐면은, 왜냐면 뒤로 걷, 어, 뒤로 걷잖아. 그리고 발끝으로 걸어야 된대. 그래서 되게 좋습니다. 아주. 그리고 이제 백 세까지 살려면은 골고루 맛이, 알맞게 먹어야 된대요. 단백질도 많이 먹어야 되고. 그래서 무도장 다니다 보면요, 여사님들하고 많이 이렇게 춤추다 보면은 아, 빚을 내서라도 사 드셔야, 사 드시는 분들이 많을 거야. <laughs> 예, 저, 많이 잘 먹게 돼 있어요. 왜냐면 춤추고 나면은 탕 종류를 많이 먹습니다. 나이 드시고 춤추다 보면은 설렁탕, 갈비탕, 곰탕, 꼬리곰탕, <laughs> 추어탕, 예, 되게 좋아요. 그래서 예, 춤추시면은 뒤로도 걷죠, 발끝으로도, 발끝으로도 걷죠. 균형 감각을. 또, 어, 제때 알맞게 먹어야 백세 사는데, 또 여사님들하고 뭐 춤추고 나서 그냥 보내지 않잖아. 마음에 드는 여사님. 에, 그래서 뭐 저는 이제 한상 차려드려요. <laughs> 한상. 대출 받아서, 대출 받아서 한상 차려드립니다. 그래서, 예, 오늘 방송은 제가 앞으로 이 고발건에 대해서, 어, 여러 우리 그 댓글 달아주시고 제 핸드폰 번호로 많은 문자로 조언 주시면요. 어, 문자로 조언 주시면은 제가, 예, 알겠어. 그리고 이제 이 영상 보시는 그분이, 예, 저한테 이런 거 문자로 보내고, 어, 어, 이렇게, 이렇게 문자로, 아, 공문, 공문으로 보내서 제가 그 공문 가지고 고발하려고 그랬어요. 근데, 아, 공문을 안 보내. 아, 나 진짜 짜증나. 어? 그래서, 아니, 어? 그 이렇게 공문을 안 보내고 이걸 두 번 보내더라고. 이걸 이거 내가 어떻게 이기냐고, 나이가. 그래서 제가 이렇게 프린트 했어요. 프린트 했는데 못 읽겠어? 못 읽겠어? 아, 못 읽겠어. 그래서 제가 요것도 프린트 해놓고, 혹시 이거 보시는 분, 어, 준비하고 계세요? 어, 오늘 제가, 어, 이거 뭐 이렇게 저작권, 내, 제 동영상 내렸더라고. 이렇게 내렸어요. 어, 침해했다고. 어, 제 영상이 이천삼백 개 되는데 그런 거 하나 제가 갖다 놓으면 뭐예요? 어? 쉽게 얘기해서 제 재산이 이천삼백억이야. 이천삼백억.
재산이 이천삼백억인데 그 일억 갖다 쓰면 뭐합니까? 내가 준다, 줘. 내가 대래 돈을 준다. 예? 그까짓 거 하나 내가 제가 저, 저, 침해하겠어요? 예? 설사 아까 얘기했지만 어? 사랑 노래 내가 노래를 사랑이 짜 그래서 뭐 사교댄스 자기네가 저작권 등록했대요. 그러면은 사랑이란 노래가 들어가는 우리나라에 얼마나 노래방 가봐요. 노래방 가서 사랑이란 제목을 찾아봐. 수천 개 뜬다고 노래가. 그러면 사랑이란 노래 만들 때마다 다 저작권 내야 되고, 세탁소 고보 긴개똥 세탁소, 이말똥 세탁소, 개똥이 세탁소 할 때마다 세탁소 등록 저기 저작권 내야 돼요. 아, 기가 막혀가지고. 어, 하여튼 끝까지 갑니다. 제가 이 내용은 어, 끝까지 갈 거예요. 만약에 자동차 그럼 저작권 내야 돼요? 포드 자동차, 뭐 개똥이 자동차, 자동차 등록권 내야 돼요? 어? 만약에 고등학교를 저, 등록했어. 그럼 고등학교 세울 때마다 등록해야 돼요? <laughs> 다시 어? 그 고등학교를 저작권 줘야 되냐고. 어? 지루박, 사교댄스, 트로트 저작권 등록했다고 어? 그거 용어 쓸 때 뭐 학원 내려면 등록해야 된대요. 아이고, 나 이제 진짜 살다 살다 별일. 제가 안세진이 동영상 어, 진짜 사교댄스 전문했더라도 어, 끝까지 갑니다. 많이 응원해 주시고요. 뭐, 뭐, 저, 설사 뭐 법이, 또 법은 법대로 하니까, 어, 법이 뭐 이쪽 편을 들어서 안세진이 사교댄스 접어라 그러면 접어야죠. 뭐 별일 있습니까? 에, 근데 저는 이제 안세진이 댄스라는 사업자 등록증을 낼 때 안세진이 댄스를 냈어요. 허가증 낼 때. 에, 저렇게 다 허가증을 내거든요. 어, 허가증이 어디 챙겨놨는데, 에, 방송하려고 혼자 하다 보니까 잘 안 나오네. 에, 이렇게, 에, 이렇게 보면 허가증이 나와요. 학원, 어, 이렇게 허가증이 나옵니다. 어. 허가증이 알아서 해주더라고요. 안세진이 창작 댄스다. 어, 사교 댄스. 또 제 영상에 다 창작물이고요. 어, 그래서 허가 냈는데 어, 이것도 좀 문제 삼겠다 하더라고. 별일이야 진짜. 하여튼 뭐 끝까지 가봐야죠. 뭐 어, 끝까지 가보고. 그 많이 도움 부탁드리고요. 어, 저, 저 좋은 말 저한테 문자 주세요. 어, 그러면 앞으로 소송할 때 도움 받겠습니다. 뭐 법률적으로 아시는 분 댓글 주시고 저 문자 주시면 큰 힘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백세 건강 제가 말씀드렸죠. 사교댄스가 좋은 점, 어, 뒤로 걷는다, 발끝으로 걷는다, 어, 되게 백세 살고 또 알맞는 음식을 먹어야 되기 때문에 예, 춤추다 보면 여사님들 만나서 맨날 때려 먹는다고 얘기했죠. 탕 종류, 꼬리곰탕, 설렁탕, 갈비탕, 곰탕, 아주 건강에 좋은 거 많이 먹습니다. 추어탕. 그리고 이제 나이 들수록 단백질을 챙겨야 되는데 역시 예, 저 같은 경우는 우리 예, <laughs> 여사님들하고 고기도 많이 먹어요. 어, 되게 좋아요. 꼭 사교댄스 하시고요. 음, 개조사 모임, 예, 안세진 창작물 개똥이를 사랑하는, 에, 개똥이를 사랑하는 모임 오늘 앞으로 계속 하면은 저한테 문의 주시면요, 그 모임에 참가할 수 있게끔 제가 또 주선도 해드리고. 자, 끝으로 이 영상 보시느라고 지루하셨죠? 자, 노후에 성공하는 비결을 가르쳐 드릴게요. 귀를 쫑긋, 노후에 성공하는 비결.
단 하나. 하나밖에 없습니다. 불문율이야, 불문율. 변하지 않아. 인간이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지구가 존재하지 않는 한 성공하는 불문율이 딱 하나 있대요. 준비해라. 준비하는 자는 기회를 잡는다. 왜 이 얘기를 하냐? 사교 댄스를 열심히 추시면요, 기술이 많으면 언젠가 내 님이 눈앞에 나, 나타납니다. 죽는 날까지 손잡고 죽을 여자가 분명히 나타납니다. 그때 준비하지 않은 상태에서 땅을 치고 하늘을 보고 후회하십니다. 왜? 댄스가 안 돼서. 이 나이에 나이 육십 넘어서 여성을 뭐 돈으로 만나고 다 좋습니다. 그러나 대부분 서민이죠. 앞으로 세상살이가 점점 팍팍해집니다. 모든 게 에이아이, 인공지능 시대야. 차도 다 자율주행차, 우체국 택배도 없어져. 드론으로 다 배달해. 차도 다 드론이야. 나이 들어서 스포, 댄스로 여성을 많이 만납니다. 스포 댄스는 돈이 많이 들어요. 삼, 사천 투자하셔서 배우실래요? 그러면 그것도 삼 년 배워야 돼. 삼 년 배워가지고 무도장 가셔가지고 놀기는 너무 늦어. 남들이 그 사이에 이쁜 여자 다 채가, 멋진 여자 다 채간단 말이야. 빨리 무도장 오늘도 가셔야 돼. 다 채간다니까. 언제 삼 년 배워서 무도장 가서 여자 챙겨가실 거야? 준비하는 자 성공합니다. 사교 댄스 한 달이면 돼요. 좀 나이 드신 분은 석 달 에, 배우셔가지고 빨리 부킹하셔서 편안한 노후를 보내시려면 준비하는 자 기회를 얻습니다. 안세진이 사교 댄스 딴 데서 배우셔도 좋아요. 최종적으로 제가 체킹해 드릴게요. 타이거 우즈 골프 코치 있어요. 세계에서 제일 골프 잘 치는 게 타이거 우즈래. 근데 코치의 월급이 일 년에 수십억이래. 돈을 왜 줘? 지 혼자 다 해먹지. 지 혼자 다 헤쳐먹지. 수십억을 왜 주냐고. 타이거 우즈가. 코치가 있어야 돼요. 우리나라 대표 축구선수, 브라질 대표, 우리는 세계에서 축구 잘 잘하는 게 브라질이야. 나도 몰라. 브라질이래요. 근데 코치 있잖아. 왜 코치를 왜 두냐고. 코치 중요합니다. 인생의 코치 중요합니다. 택시기사 서울에서 삼십 년 해도 내비게이션 없으면 이제 힘들어. 내비게이션이 있어야 돼. 코치가 있어야 된단 말이야. 아셨죠? 아니, 사교 댄스는 안세진이한테 최종적으로 오셔서 낙점 받으셔야 돼. 제가 확인서 써드릴게. 합격! 그러시면은 안심하고 대한민국 어디 가서 무도장 가서 노셔도 됩니다.
자, 오늘 방송 또 마치고요. 앞으로 이 재판상 제가 계속 틈틈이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일단, 어, 일단 변호사는 제가 돈이 없어서 무료 변호사 지금 선임했고요. 연락돼가지고, 예, 후원해 주실 분 감사드려요. 어, 무도장 씨디 팝니다. 유에스비 팝니다. 어, 후원 좀 많이 해주시면 제가, 어, 앞으로 추후 재판 과정에서, 그래서 어쩌면은 앞으로 안, 제가 지면은, 어, 안세진이, 예, 영상이, 예, 앞으로는 정말 없어지면 많은 분들, 예, 타격이 클 겁니다. 안세진이가 이길 수 있겠도록, 어, 댓글 달아주시고, 어, 저, 법에 유리할 수 있는 문자 조언 주시고요. 어, 그, 금전적으로 도와주실 분 연락 주시면, 뭐 공짜는 저도 거버, 거절합니다. 공짜는 거절하고요. 디브이디 무도장 씨디 팝니다. 사주 많이 사주시고 제 영상 유에스비 많이 사주시고 또 핸드폰으로, 어, 또 뭐 팝니다. 다 해요. 그래서, 어, 이제 오늘 방송 일월 십일 프라이데이 인생을 막 튀깁시다. 열 배, 백 배, 천 배, 예, 프라이데이 즐거운, 어, 불금 되시고, 어, 다음 방송에서 뵙겠습니다. 그리고 끝으로, 어, 저를 낳아주신 부모님도 중요하시지만 저가 이렇게 먹고 살 수 있게끔 저와 항상 십팔 년째 동거 중, 어, 동거는 아닙니다. <laughs> 동거는 아니고, 어, 이 년만 있으면 이제 십팔 년이에요. 십팔 년 지기 항상 감사드리고요. 어쩌면 오늘 개조사 모임에 제가, 어, 지금 섭외 중에 있습니다. 개조사 모임에 나갈지도 모르고요. 어, 그리고, 어, 이제 앞으로 또 한 십일 년만 있으면 또 십팔 년 지기 또한 두 분이 계시는데, 예, 한 분은 이제 정, <laughs> 한 분은, 에, 이제 잘 좋은 데로 가신 것 같아. 예, 좋은 분 만나서, 어, 잘 지내는 것 같아요. 그래서 <laughs> 해가 바뀌니까 가는 것 같아. <laughs> 해가 바뀌니까 이제 한 분 남았어요. 한 분, 어, 한 분 남았어요. 이제, 이제 또 십팔 년 지기, 예, 넘버 투입니다. 그리고는 이제 없네. 예, 그리고는 이제 다 요, 저 우리 이 선생님 동영상 찍어주시는 이 선생님, 어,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진짜로. 예, 그래서 제가 돈 벌면은, 어, 이분한테도 감사 표시하고요. 또 저랑 종, 종 씨가 있습니다. 순흥한 씨, 예, 비비안 씨, 예, 진짜 감사드려요. 아주, 예, 물심양면으로 지금 요즘 저 가끔, 음, 아침밥도 좀 <laughs> 챙겨오시고, 예, 또 오해하실라 뭐 들으시는 분들이. <laughs> 예. 그래, 하여튼 좋은 분들 감사드려요. 좋은 분들 감사드리고 또 저희 영상을 사랑해 주시는, 어, 구독자가 최고죠. 사실은, 어, 제 영상을 사랑해 주시는 구독자님들, 에, 끊임없이 어떤 분은 밤새서 보신대. 에, 어제도 또 안면도에서 오셨어. 어제도 안면도에서 오셔가지고, 아, 밑선 뽑기, 에, 양손 꼬기 들어가 뭐만 딱 세 시간, 세 시간 배우셨는데, 야, 아무것도 안 배우신대.
<laughs> 밑손 뽑기, 에, 양손 꼬기 들어가면만 딱 배우셔 가셨어요. 어, 안면도에서 오셔가지고 어, 잘 내려가셨나 모르겠네. 태안에는 무도장이 하나 있대요. 태안에는 무도장이 하나 있는데 두 개 있었는데 하나는 문 닫았대요. 한 세 시 반이면 다 가신다 하더라고. 서산에는 무도장이 세 개 있대요. 서산에는. 어, 서산에는. 그래서 저한테 지방에 오시는 분들이 가끔 있습니다. 제주도에서 오시고요. 얼마 전에는 이제 포항에서 오시고, 예. 뭐 남해도 오시고 많이 오시는 분 많아요. 어, 지방에서 오셔가지고 어제 잘 내려가셨나 어, 궁금합니다. 자, 지방에서 저 출장 강습 원하시면 우리 조교 선생님 모시고 가겠습니다. 에, 자, 지방 학원, 어, 구민회관, 단체반 다 연락 주시면 가서 재미난 기술 특강하겠습니다. 어, 밑손 뽑기, 양손 꼬기 들어가 뭐 그런 거는 기본이거든요. 어제 에, 안면도에서 오셨듯이 에, 배우시면 좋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뭐 진짜 감사드려요. 어, 우리 뭐 조교 선생님도 감사드리지만 제 영상 사랑해 주시는 분, 그리고 저한테 배우시는 학생분들, 에, 그분들한테 진심 감사드려요. 왜냐면 물고기가, 저는 물고기예요. 물이 없으면 헤엄을 못 치잖아. 우리 회원분들이 다 물, 물이에요. 물. 에, 물이, 에, 물이 있기 때문에 물고기가 있듯이, 에, 저는 단지 물고기에 지나지 않습니다. 에, 우리 구독자님들, 회원분들, 밤새서 동영상 보시는 분들, 구독하시는 분들, 에, 엄지 눌러주시는 분들 감사드립니다. 자, 그러면은, 어, 다음 영상에서 뵙고요. 오늘 새해 건강하시고 복 많이 받으시고 잘 부탁, 올해도 잘 부탁드립니다. 올해는 좀 골치 아프게 생겼어요. 이 법적인 문제 걸려가지고 앞으로 제가 수시로 하니까 많은 도움 부탁드리고, 제가 좀 멍청하고 바보 같아요. 예, 많은, 예, 그러다 보니까 아직까지 <laughs> 여자친구도 없고 그냥 혼자 이렇게 지내고 있습니다. 많은, 어, 노하우, 어, 법률적으로, 어, 부탁드립니다. 경제적으로는 유에스비 사시고 공짜는 거절합니다. 공짜는 거절하고 무도장 씨디 꼭 사셔서 핸드폰에 담으실 수 있어요. 무도장 씨디 사셔서, 어, 본인의 핸드폰에 담으실 수도 있습니다. 유에스비 담으실 수도 있고. 자, 그렇게 해서 진짜 마지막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너희는 서로 사랑하라. 마태복음. <laughs> 마태복음 너희는 서로 사랑하라. 감사합니다.